안녕하세요. 모터스포츠 아나운서 서승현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세계 최초 셀프 유리막 코팅제죠. 루틸로의 501 제품입니다. 네, 루틸로 501 제품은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셀프 유리막 코팅제입니다. 한 번 사용으로 6개월에서 1년까지의 지속성이 가능하고요. 전문 시공장 코팅과 비슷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루틸로 501 시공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자, 먼저 이렇게 가볍게 뿌려주시고요. 그리고 마른 수건으로 이렇게 살살살 닦아주기만 하면 너무 쉽게 유리막 코팅을 관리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코팅 블럭에 소량만 부어주시고요. 그리고 살살 문질러줍니다. 마른 수건으로 깨끗이 닦아주기만 하면 시공이 끝! 네, 200ml에 88,000원이고요. 저도 사용하고 있는 루틸로 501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도 많은 사랑 그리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